자, 오늘은 걸핏하면은 헤어지자 라는 말을 밥 먹듯이 반복하는 남자친구 어떻게 컨트롤해야만 할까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정보를 전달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한테 찾아오시는 많은 내담자분들이 이러한 고민을 토로하시는데, 제가 만나는 남자는 조금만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매번 헤어지자 라는 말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지금 진절머리를 느끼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게 이 남자를 이끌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일단 저는 현실적인 부분만 언급을 해드리면은 사실 그런 남자는 좋지 못한 남자이긴 해요. 말끝마다 헤어지자 라는 말을 반복을 하시는 분들은 인연이라는 것이 얼마큼 무거운 것인지에 대해서 인지를 제대로 못하고 계신 분들이라서 사실 연애로서, 연애 상대로서 딱히 권장되지 않는다 라는 게 불편한 사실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남성과 연애를 무조건 이끌어 가야겠다 라고 하신다면은 어떻게 이끌어 가야 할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이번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은 본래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잊어버리는 존재라고 하죠. 여러분이 매번 헤어지자고 해도 붙잡아주고 헤어진다고 하더라도 빠른 시일 내에 재회를 반복을 하기 때문에 남자분은 항상 이 여자분이 내 옆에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말끝마다 헤어지자 라는 말을 반복을 해서 그래요. 즉 남자분의 안일한 생각이 헤어지자 라는 말을 반복하게 만들 수가 있다 라는 뜻인데, 그렇다면은 남자의 안일한 마음에 우리가 균열을 발생을 시켜야지만 남자분이 더 이상 그런 헛소리를 안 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필요한 게 남자한테 불안한 요소를 제공을 하는 것입니다. 가장 불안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남자가 생겼다 라는 뉘앙스를 풍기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만나는 남자한테 나 이번에 영화 보러 왔다 라고 하는데 뭔가 이 영화가 남자 여자가 같이 보는, 커플끼리 같이 보는 영화인 것처럼, 커플끼리 같이 보는 영화를 보는 것처럼 남자한테 넌지시 전달을 해보세요. 아니면은 뭔가 남자가 찍어준 것 같은 사진을 올리신다거나, 아니면은 하다못해 내가 오늘 길을 오다가 남자가 연락처를 물어봤다 라고 남자한테 강력한 경쟁자가 등장하였다 라는 뉘앙스를 풍겨주는 게 중요해요. 바람을 피웠다 이것이 아니고 다른 남자가 지금 나한테 접근을 해오고 있다 라는 뉘앙스를 풍기는 게 가장 중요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남자가 헤어지자고 할 때 그냥 헤어지세요. 그 다음에 절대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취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남자가 헤어지자고 했을 때 여러분이 붙잡으면은 남자는 더욱더 상태가 악화가 되기 마련이에요. 여자분은 항상 내가 헤어지자고 해도 붙잡아주니까 내가 불리할 때마다 앞으로 헤어지자 라는 전략을 써야지 라고 나와 버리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헤어지자고 했으면은 진짜 헤어지시고 남자한테 먼저 연락이 오기 전까지는 절대 연락을 먼저 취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남자한테 연락이 오기 전까지 어떠한 전략을 취해야 하냐면은 나 지금 연애하고 있다 라는 뉘앙스를 풍기는 게 아닙니다. 진짜 내가 남자가 생겼다 라고 그 남자한테 확신을 주게 되면은 그 남자분은 절대 먼저 연락을 안 하겠죠. 아, 얘가 연애하고 있네. 아, 그래, 포기하겠다 라고 나와버리기 때문에 혹시 얘가 지금 연애하고 있나? 혹시 얘가 지금 나랑 헤어지자마자 연애를 하고 있나? 라는 의구심을 발생을 시켜야 됩니다. 뭐 인스타에 나와 있는 hot place를 자주 간다거나 여행을 자주 가는 듯한 사진을 올린다거나 아니면은 어디 바다에 놀러가서 모래사장에 하트를 그린다거나 이런 식의 사진을 올려두면은 남자분은 궁금해서 미치는 거죠. 아, 얘가 지금 연애하고 있나? 연애하는 것 같은데? 라고 해서 그 여자분한테 카톡을 보내겠죠. 야, 너 지금 연애하고 있냐? 라고 하면은 아닌데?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남자한테 그게 너가 왜 궁금한데? 라고 남자의 궁금증을 폭발을 시켜야지만 남자분이 두 번 다시 자기 입에서 헤어지자 헤어지자 라는 말을 밥 처먹듯이 할 수 없게 돼요. 그리고 남자분이 야, 지연아, 너랑 헤어지고 나서 내가 진짜 후회 많이 했어. 우리 다시 만나면 안 될까? 라고 재회를 시도할 때 절대 쉽사리 재회를 오케이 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어렵게 어렵게 남자가 포기할 때쯤에 그래, 다시 한번 만나보자 라고 남자의 애간장을 태우는 것이 정말 좋아요. 제가 연애 상담을 진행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점은 심성이 매우 착하신 분들, 정말 희생적인 연애를 하고 내가 좋아하는 상대한테 매번 간이고 쓸기고 다 퍼주시는 분들은 어, 연애하면서 사실 자기가 행복한 경우가 많지 않아요. 반대로 남자의 애간장을 잘 태우면서 적절한 밀당을 조합을 해서 남자한테 불안한 요소를 잘 제공하시는 여우 같은 분들이 연애하실 때 자기가 행복한 연애를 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후 연애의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끝마다 헤어지자 라는 말을 밥 먹듯이 해버리는 남자친구한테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처를 해야 할지 제가 현실적인 방안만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